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미국의 라떼는 시애틀 타코마 배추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제가 알래스카 더치하버에서 배탄 아리스톰 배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처음 본 구독자 여러분들도 비록 큰 재미는 없지만 분명히 끝까지 보시면은 칡뿌리같이 뒷맛은 단맛을 내는 그런 진짜 배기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이제 한국 사람을 경찰서에서 빼고 나니까는 이게 모든 것이 내 가시방석이라. 말 않는데 이 말 않는 것이 더 무서운 거야. 그리고 어디를 가도 내가 가면 벌써 수근거려. 홍이죠. 그 사람 빼왔다고. 쿡 빼왔다고. 이게 사람이 영어는 다 뭐예요? 눈치는 뻔하잖아요. 아, 답답한 거지. 이건 완전 가시방석이야. 가시방석. 어디 어디 오갈 데가 있어야 진짜. 뭐 누구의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아. 그게 마음에 천근만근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왕따 같으면은 이게 정신과를 가야 되고 공황장애가 오고 약을 먹어야 되고, 어? 미친, 미친 약을 먹어야 되고 왜 자살까지 하는 거라 알겠다. 왜? 이건 내가 없어지는 거야. 어떻게. 아무도 상대를 안 해주니까 그냥 얘기를 하는, 하는 것 같은데 영혼이 하나도 없어. 큰 동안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미치는 거지 진짜. 이제 이거 뭐 집에 갈 수가 있어? 못 가. 가면은 계약 파기로 내가 돈 다 물어줘야 돼. 안 먹은 거 뭐 비행기 다 이건 개갈 안 나는 소리고 다른 배도 못 가. 왜? 소문나지. 그 좁은 섬 아니야. 그러면 어, 그 아저씨, 그, 그, 그 사람이 사람 하나 경찰서 빼왔어? 이건 꼼짝 말아야 진짜로. 꼼짝 마라. 헐, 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요. 내가 그렇게 큰 자, 한국 사람 볼 때는 큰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 근데 이건 내가 무슨 꼭 응? 예수님을 팔아먹은 가룟 유다도 아니고 그 얼마나 많이 불편했냐고 내가. 내 깜냥이 좋은 일을 했는데 이게 좋은 일이 좋은 일이 아니고 내가 나를 죽일 일을 했는데 어떡하냐고. 야, 깝깝하더라고. 그래서 고민을 혼자 많이 하지. 누가 뭐 어떤 위로를 해도 위로가 안 되는 거야. 뭐 잘했다, 좋은 일이었다. 물론 좋은 일이었지. 근데 위로가 안 돼. 그건. 내 현실을 부닥쳐 있으니까 이게. 그런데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더라고. 그래 밤에 이제 배가 다시 출항을 며칠 안 남았는데 한 사람이 배가 아픈 거야. 밤에. 배가 트는 거야 이게. 너무 많이 아주 떼굴떼굴 둥글어. 그날 의문병이 없어. 의문병이. 술 먹을 거 같고 안 들어왔어. 얘는 배 아파 죽는데. 그 자유시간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제 난리가 난 거지. 얘는 배 아파 죽는다고. 뭔가를 알아야지. 이게 내가 보기에 맹장이야. 맹장을 영어로 알아야지. 그래갖고 생각난 게 있었어. 아, 내 방에 내 책 한영사전 이겁니다. 이거 이거 한국에서 올 때 가져온 거예요. 동화 가서 찾았지. 맹장 서큼. 하, 이게 서큼이다. 어이, 익숙한 거지. 걔들이 볼 때는 이걸 영어로 얘기를 했으니. 그래갖고 이제 연락이 돼갖고 어떻게 해서 다음날 진통제 먹여갖고 치료가 된 거야. 그날 그 사건으로 나를 집에도 못 보내는 거지. 안 보내는 거지. 이제 꼭 필요한 거지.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배스도 증명했잖아. 맹장이라고 알아갖고 내가 그거 얘기해줬잖아. 그러면 앞으로 배 타면 돼. 그 사람들한테 누가 통역을 올 거야. 아, 그래서 통역은 그 덕을 보더라고. 그 맹장염 그 사람 덕분에 맹장 말 한마디 갖고 그 사람은 맹장을 수술을 안 받아도 된대. 그 정도까지는 아니래. 맹장이 아프긴 아팠던 모양이라. 근데 안 받았어. 됐어. 야, 그런 게 이제 또 이제 좀 분위기가 조금 살아난 거야. 반전이 됐어. 조금 이제 그 미운 털을 베겼다가 미운 털이 베긴 것이 좀 이제 살짝 자는 것이 털이 쓴 게 아니라 털이 털이 자는 거지. 이제 좀 미움이 좀 이제 잦아들었어. 이쁨 받으려고 자간 자가자가 시키도 않은 일을 다 하고 막 자가자가 안 잘려야 되니까 회사에서 자르면 자르는 거야. 그냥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쪽으로 볼 때는 내가 잘했지만 회사를 볼 때는 내가 역적이잖아요. 회사에서 싸우고 간 놈을, 경찰서 간 놈을 내가 그 놈을 갖다 돈 주고 끌어왔잖아. 그러니 이게 역적질이지. 공적이 된 거지. 회사에서는 공공의 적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그래도 그나마 좀 이게 만회를 했잖아. 그 맹장 사건으로. 그래서 사람이 죽으라는 법 없더라고. 그 맹장으로 해서 내가 또 한숨을 들였잖아요. 애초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또 배가 먹을 거 싣고 물 싣고 기름 탁 넣고 출항을 합니다. 출항. 아, 나는 이제 건재한 거야. 다 막자까지는 절대로 잘릴 일이 없어. 한국 사람이 있는 한은 안 잘려. 왜? 내가 통역사니까. 개런티잖아요. 나보다 더 잘하는 놈 오기 전에는 모를 수도 있지만은 한국 사람들이 오는 사람을 써야 되니까. 이게 일장일단이 있더라니까. 인생을 살면서 보니까. 죽을 것 같은 도 항상 길이 트여. 인생에서. 그걸 내가 느꼈어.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다. 그래서 다 망찰 때까지 내가 보통 나가면 사십 일씩 걸리거든요. 그 배는 커서 사람이 백육십 명 되니까. 그런데 사십 일은 개런티가 된 거잖아요. 그래갖고서 항차를 그 항차를 다 끝내고 고기를 잡아서 들어올 때 그까지 제가 마음을 놓습니다. 야, 이번 항차는 이제 그래도 갔다 와도 되겠다. 내 밥값 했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항차를 떠났으니까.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하늘이 무너져서 분명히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을 당했더라도 절대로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다른 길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지금 어렵습니까? 분명히 길이 있습니다. 길이. 하늘이 무너져서 솟아날 구멍은 분명히 있습니다. 제 말 믿으시고 오늘 혹시 어려운 일을 당하시더라도 절대 실망하거나 어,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을 보십시오. 희망이 우리를 살립니다. 나를 살리고 여러분을 살립니다. 희망이라는 구멍이 있잖아요. 오늘도 희망을 가지시고 혹시라도 기분 나쁜 일이라서 좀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저는 희망의 물꼬를 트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저보다 잘생기고 이쁘신 분들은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